청렴 퍼포먼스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장님과 민간의장님께서는 중앙 쪽으로 자리하시고 다른 위원님들께서는 연대 아래와 이쪽에 각 여섯 분씩 네 개의 줄을 일렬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민간의장님, 민간의장님, 박선 총장님, 여기, 여기 박선 총장님 먼저. 예, 청렴 퍼포먼스는 작년도에 시민공보로 선정된 청렴 슬로건 만들어요 청렴대구 함께해요 대구 시민입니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부정부패 청탁 관행 뇌물을 없애자는 의미로 진행하고요. 어, 줄을 당기면 앞에 있는 부정부패 청탁 관행 뇌물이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빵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조금 놀라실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크지는 않습니다. 어, 주, 준비 다 되셨으면 사회자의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추어 황금줄을 힘차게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대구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청렴대구의 슬로건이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모든 분들과 함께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대 아래 위쪽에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계신 분은 위에 그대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서는 한두 분이 위로 올라가셔야 될 겁니다.